네.
여가 시간에 뭐해? 여가 시간 없어?
나눠 먹자. 그래. 나눠 먹자.
거기 너무 예쁜데?
저희 와사비 하나만 더 주세요.
와사비요?
와, 팔도 세로가 나왔다.
어, 이거 다나님이 알려줬어. 이거 대박. 맛있겠다. 먹어. 지금 소감이 어때요?
뭐가요? 재밌어요.
<laughs> 뭐가 재밌어요?
일단은 식감이 너무 재밌었고 그 미나리 나 이거 좋아해.
이거 회 밑에 깔려 있는 거잖아.
그거 먹어도 되는 거였어?
어. 그거
엉덩이 어떡해, 고민이.
버튼아. 버튼아. 나도 매운맛 먹어보고 싶다. 너 거 먹을래.
아직도 라울이야? 말할까?
어, 말해. 운영하기로 했어. 그래도 오래됐다며.
제일 적게 된 사람이 뭐야?
저번에 근속연수가 적었는데도 불구하고 완전 오래 다닌 사람이었다며.
내가?
그 회사에서 엄청 적게 다닌 사람이 거기 애기들 노는
허리 자르고 잠깐 웨이팅 해놓고
브이로그.
떼지 50분까지 떼지 50분. 응, 내려.
제일 안 나가는 걸로 하나 주세요.
뭐가 안 나가요? 자, 제가 쓰는 틴트는 제가 겟잇뷰티 해볼게요. 메민이의 겟잇뷰티. 이거 맨날 조이 언니랑 셀렉션에서 내가 영상
Estée Lauder.
9 <laughs> 95 95 피치 푸딩. 자, 오늘은 제 얼굴 부음 이슈 관계로 어때요? 이거 어울려요?
나쁘지 않네요.
제이 언니
소스가 있는데, Garlic dipping 소스 그거 추가해서 그걸 찍어 먹으면 진짜 기가 막혀.
갈릭 디핑? 약간 피자에 마요네즈 먹는 느낌인가?
그렇지. 그거를 비닐봉지를 좀 개걸스럽게 먹어야 되거든. 양손을 다 낀 다음에 <laughs> 이런 소리가 날 수 있을 때 진짜 그게 행복이거든. 그거 입에 다 묻히고 경란처럼.
<laughs> 왜 또 경래 오빠야?
아니 경란.
맞나? 도착했지? 아니 18분에.
메민이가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다 메민이야. 난 업로드만 한다. 이거 잘하면 떡 먹어.
너무 밝은가? 괜찮아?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
그치? 그래, 언니 한마디 해줘.
나 카메라 들이대는 잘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오늘 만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재밌고 마치 쿠팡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영화 후기 말하는 것 같아?
엉치 가자. 앉아.
아니야, 다 나오면 찍어야 돼.
아, 이 사람 찐이다 생각했다.
이거를 넣어.
감성 있다.
네, 이거를 이제 하나씩 거기서 반찬 다 담아도 되거든.
오케이.
아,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네.
진짜요?
먹어, 먹어.
햇님이가 그랬어. 참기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더 가져올까요? 타겟에 원래 있었는데. 와, 안 담긴다.
우와, 두부 두유 영양식빵이래. 귀엽다. 와, 나 이런 빵 진짜 좋아하는데. 맨날 뭘 다 사준대. 와, 개쩐다.
오랜만에 온 이거로 통닭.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게 인연이라는 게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타이밍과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는 것도 우리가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 그건 주로 말미암아 어? 그 하나님이 다 정해주신 거야. 남의 그거는 아예 아무도 안 주냐.
내가 어제 라면 샀잖아, 어제. 응. 어제 내가 라면 샀는데? 내가 어제 내가 산 거야, 그거.
필요한 거 같으신 벨 누르시고 움직여주세요. 식사를 먼저 받으세요. 몇 개 주문하시죠? 저 밥 하나랑 냉면 하나 샀어.
아, 너무 예쁘다.